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권능의 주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진정한 권능의 주인이라는 제목입니다. 개구리를 서서히 죽이는 방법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개구리를 처음에는 시원한 물이 담겨있는 대야에 넣어둡니다. 그리고는 그 대야의 물의 온도를 서서히 올립니다. 아주 서서히. 그러나 점점 뜨거워지는 이 온도에 적응해가던 이 개구리는 어느새 이 뜨거워진 물 속에서 죽고 만다고 합니다. 개구리를 서서히 죽이는 방법은 우리도 모르게 악한 것, 또 나쁜 것들에 서서히 적응해가다가 마침내 그 해악으로 결정적인 피해를 입고 심지어는 죽음에 이르고 만다는 것을 경고하는 그런 예화입니다. 아마 이집트 땅에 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개구리와 같은 상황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됩니다. 창세기에서 요셉을 통해 처음 애굽에 올 때의 야곱의 가족은 분명한 여호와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야곱과 또 총리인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무엇인지를 배우고 이집트인들과는 분명 다른 여호와 신앙을 가지고 있는 아주 특별한 민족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요셉이 죽고 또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일어나고 모세가 출현하기까지 장장 사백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하나님을 향한 신앙은 서서히, 아주 서서히 희미해져 갔고 어느 순간 사람들은 이집트인들과 별반 크게 다를 것이 없는 그런 삶을 살게 되었을 것입니다. 실제로 출애굽하기 전에 모세를 대하던 이스라엘 사람들의 태도나 또 출애굽한 이후에 계속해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말하는 이런 이스라엘 사람들의 태도를 보면 그들이 민족만 다를 뿐 이집트인들과 비슷한 정신 상태를 가지고 있었다고 해도 그게 틀린 말은 아니겠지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또 권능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히 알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집트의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심판하신 것은 이집트 사람들의 강포함도 하나, 하나의 이유가 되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여줄 필요가 있었습니다. 어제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파라오를 강팍하게 하시고 이 모든 열 가지 재앙과 출애굽의 과정을 일으키신 것은 그냥 하신 것이 아니라 이와 같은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 가운데 세 번째와 네 번째 심판인 땅의 티끌이 이가 되는 재앙, 그리고 파리 재앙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두 가지 심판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은 무엇일까요? 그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출애굽기에 나타난 열 가지 재앙은 모두 이집트 사람들이 신처럼 섬기는 것들에 대한 심판이었습니다. 지난 말씀을 통해 나누었던 나일강이 피가 되는 재앙, 그리고 개구리 재앙은 강과 물에 대한 심판이지요. 이집트인들은 나일강을 신으로 생각하여 하피와 크눔이라는 신을 만들어내고 그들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나오는 땅의 티끌이 이가 되는 재앙은 땅에 대한 심판이지요. 이집트인들은 그들이 풍요로울 수 있었던 이유를 나일강의 범람과 더불어 그 물을 머금고 작물을 제공해주는 이 땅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을 풍요롭게 해주는 이 땅을 곧 신이라 생각하였고, 그래서 땅과 모래의 신인 게브와 세트를 만들어내어 또 그들을 섬겼습니다. 또한 이집트인들에게 있어서 파리와 풍뎅이는 하늘을 나는 신비한 힘을 가진 영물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파리와 풍뎅이 형상을 한 스카라베라는 우상을 만들어서 항상 몸에 지니고 다녔지요. 오늘 말씀의 네 번째 재앙인 이 파리 재앙은 곧 그들이 신성하게 여기는 파리와 풍뎅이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 한낱 피조물이며 하나님의 크신 권능을 보여주는 도구에 불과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재앙입니다. 이처럼 이집트인들은 자신들을 둘러싼 세상의 모든 것들을 신으로 생각하고 우상으로 만들고 숭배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통해 그들이 신으로 섬기는 모든 것들은 결국 하나님의 피조물일 뿐이며 하나님의 주권과 권능 아래에 있음을 보여주신 그런 재앙들이었습니다. 이런 이집트인들을 보면서 때때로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참 한심하다. 어떻게 땅이 신이 되고 물이 신이 되고 심지어 파리가 신이 될 수 있을까? 그렇죠? 그런데 정말 놀라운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정말 정말 놀라운 것은 오늘날도 수많은 현대인들이 이 고대 이집트인들과 똑같은 생각과 사고방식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최첨단을 살아가는 오늘의 현대인들이 저 고대 이집트인들과 똑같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그런데 놀랍게도 사실입니다.
저 고대 이집트인들, 저들은 삶의 주변에서 자신들에게 유익을 가져다 주는 그 모든 것들을 죄다 신으로 만들어서 섬겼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오늘날 사람들도 크게 다를 바가 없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신에게 조금이라도 이득이 되고 유익하다 싶으면 주저없이 그것을 마음에 품고 또 마음을 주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마치 신처럼 여기면서 살아갑니다. 물질을 섬기고 사람을 섬기고 주식을 섬기고 부동산을 섬기고 비트코인을 섬기죠. 그것이 나에게 이익을 가져다 줄 것이라 생각하고 그것이 내 삶을 바꾸어 줄 것이라 그렇게 믿고 아주 거기에 올인을 합니다. 이집트인들과 다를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똑같지요. 오히려 더하면 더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현대인들을 향해, 우리를 향해 오늘 말씀은 아주 단호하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마음을 두고 신처럼 섬기던 그 모든 것들도 결국 하나님의 주권과 권능 아래에 있으며 하나님의 한낱 피조물 중에 하나일 뿐이라고 아주 단호하고 분명하게 오늘 말씀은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진정으로 섬겨야 할 분은 누구일까요? 물질이나 다른 무언가가 아니라 우리가 진실되게 섬겨야 할 단 한 분은 누구이겠습니까? 바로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이 뭐가 좋다, 여기에 무엇이 있다, 이게 좋다, 아무리 아우성을 치더라도 우리는 세상의 본질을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누가 진짜 주인인지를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온 땅의 온 만물의 주인이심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의 주인이 되심을 믿고 하나님께만 마음을 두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 나눌 두 번째 주제는 삶의 문제의 진정한 해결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삶의 문제의 진정한 해결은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삶의 문제의 진정한 해결은 오직 우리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타난 이 땅의 티끌이 이가 되는 재앙은 앞선 다른 두 재앙과 아주 다른 특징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바로의 마술사들이 더 이상 따라하지 못했다는 점이며, 나아가 그들의 입술을 통해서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권능이라고 고백해 만들었다는 점입니다. 그 이전까지 바로의 요술사들은 자신들의 술수와 속임수로 모세와 아론을 따라했습니다. 지팡이를 뱀으로 둔갑시키고 그릇의 물을 바꾸기도 했지요. 또 개구리들을 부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들의 속임수와 술수에도 한계가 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가짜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흉내를 내고 속임수는 쓸 수 있지만 하나님의 크신 권능이 계속되자 더 이상 자신들이 어찌할 수, 할 수 없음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의 권능이라고 바로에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 상황 역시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나는 일들입니다. 사탄은 항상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자신에게도 힘이 있으며 하나님이 아니고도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다고 우리에게 날마다 속삭이죠. 어떤 때는 오히려 더 쉽게 이 모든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을 것처럼 우리에게 다가와 거짓말을 합니다. 경제적인 문제가 있는가? 내가 해결해 줄 수 있다. 세상의 논리와 원리에 귀를 기울여라. 해답을 찾을 것이다. 사회적인 명성과 명예가 필요한가? 그것 역시 내가 줄 수 있다. 세상이 좋아하고 원하는 것, 그것에 몰두해라. 하나님이 세상의 주인이라고? 아니, 나도 그 정도 능력은 있다. 내가 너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줄 수 있다. 사탄은 항상 이렇게 우리에게 거짓말로 우리 마음 가운데 속삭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정신, 우리가, 우리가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어느새 사탄의 이 속삭임에 그 꼬임에 넘어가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똑같은 사고방식으로 세상의 논리와 그 원리, 세상의 사고방식으로 살아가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고 명심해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탄이 광야에서 예수님을 시험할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사탄은 자신에게 절을 하면 세상의 모든 권세와 영광을 주겠다고 예수님께 이야기했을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 삶의 정답이며 올바른 삶의 태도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탄과 세상은 광명한 천사로 또는 능력 있는 모습으로 마치 우리에게 세상의 모든 영광을 가져다 줄 것처럼 말합니다. 그들을 따라가면 진짜로 잘 살게 되고 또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에게도 그런 힘이 있다고 거짓말을 하지요. 마치 오늘 말씀에 나온 바로의 요술사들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그들도 결국 하나님의 크신 권능 앞에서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오직 하나님의 권능이라고 말이죠. 오늘날 우리의 마음을 어지럽게 하고 우리를 속이고자 하는 사탄의 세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아무리 달콤한 말로 속삭이고 광명한 천사의 모습을 하고 우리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결국 다 가짜입니다. 아무런 힘과 능력이 없는 이들입니다. 그저 그럴듯해 보일 뿐입니다. 마지막에는 그들의 모든 얕은 수가 다 드러나며 결국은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인정하며 물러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저 그럴듯해 보이는 이 가짜들에게 여러분의 삶을 맡기시겠습니까? 아니면 온 세상의 주인이 되시며 크신 권능의 하나님께 인생을 맡기시겠습니까? 옳은 길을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아주 아주 중요하게 보아야 할 점이 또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네 번째 파리 재앙이 히브리인들이 살고 있었던 고센 땅에는 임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세 번째 주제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네 번째 파리 재앙 이전에는 이집트인, 히브리인 할 것 없이 모든 땅에 재앙이 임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히브리인들도 이집트 안에 살고 있었기에 나일강이 피가 되는 재앙이나 땅의 티끌이 이가 되는 재앙도 다 당할 수밖에 없었겠지요. 하지만 네 번째 재앙부터는 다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분들의 백성들을 보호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더 이상 고통당하지 않도록 그들의 땅을 지켜주십니다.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왜 하나님은 이제서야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민족을 보호하실까요?
그 전에 피의 재앙이나 이의 재앙, 여기에도 이스라엘 민족들을 보호하실 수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왜 하필 이 네 번째 재앙부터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하기 시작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이 모든 과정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나누었듯이 오랜 기간 이집트에 거류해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이집트 문명과 그 문화에 상당 부분 동화되었을 것입니다. 민족만 달랐지 의식과 정신은 이집트인이라 해도 크게 다를 바가 없었지요. 그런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인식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집트의 바로 왕보다, 이집트의 다른 모든 신들보다 크고 강하신 분이라고 확실히 인식하고 깨닫는 것, 이게 필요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 무려 사백 년 동안이나 출애굽을 위해 기도해 왔습니다. 요셉의 유언을 따라서 그들은 언젠가는 이곳을 떠나야 할 민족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집트 문명에 친숙할 대로 친숙하여서 이곳이 좋사오니 하고 머물러 앉아있고 싶은 이들도 분명 있었겠죠. 많았을 것입니다. 그렇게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주 분명하게 아는 것, 더불어 이곳은 더 이상 우리가 머물 곳이 아니라는 그 확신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직접 체험으로 보여줄 필요가 있었겠지요. 그래서 이집트에 대한 심판을 한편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함께 경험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몸으로 직접 체험하기 전까지는 제대로 알기 어려운 것이 바로 우리 인간들이니까요. 하지만 재앙이 지속되고 또 길어질수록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의문이 또 생길 수 있었습니다. 아니, 하나님, 저 포악하고 강팍한 이집트를 심판하신다면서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라면서요. 그런데 왜 지금까지 저들로 인해 고통받던 우리도 이 모든 재앙을 함께 계속 당하는 것입니까? 이러한 질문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에 이와 같은 생각에 오늘 말씀의 핵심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도 이 세상에서 어려움과 환난을 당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악인들과 함께 고통받고 괴로움 가운데 놓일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과연 정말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시는가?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분이 맞으신가? 이런 의심이 드는 순간이 있다는 거죠. 나는 분명히 믿음 안에 있고자 했는데, 그렇게 살아왔는데 왜 나도 저 악한 사람들과 똑같이 세상 속에서 고통당하는가? 이렇게 느껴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순간들 속에서도 우리가 반드시 명심하고 확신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라는 그 확신입니다. 때로 세상과 별다른 구분 없이 나도 똑같이 고통 중에 있다고 느껴질 때가 있지만, 그러나 정말로 결정적인 순간, 그런 때가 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수렁에서 건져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네 번째 재앙부터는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보호하시는 손길 아래에 들어갔습니다. 파리 재앙 이후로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이들을 구별하시고 보호하셨다는 말씀이 순간순간 계속해서 등장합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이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인생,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간다 할지라도 세상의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처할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 나의 죄악과는 별개로 악인들과 함께 고통당할 때도 분명히 있겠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냥 두지 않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결정적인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살리시고 구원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다니엘도 페르시아에서 온갖 모함을 받고 사자굴에 들어가게 되었지요. 누군가는 이것을 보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처음부터 그런 고난이 없어야지요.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그렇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억울함에 우리도 놓일 수 있습니다. 고통 가운데 놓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정적인 순간에 그때부터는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특권을 가진 존재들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때로 세상 속에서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기죽지 말고 낙담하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시고 나의 구원자 되신다는 사실을 반드시 믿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세상을 하나님의 자녀답게 당당하게 담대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야곱의 가족이 이집트로 들어간 지 어언 사백 년, 이스라엘 민족은 어느새 이집트인들과 동일한 사고방식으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열 가지 재앙으로 하나님의 권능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은 이집트인들이 의지했던 강과 땅과 하늘에 나는 것들을 통해서 그들을 심판하셨습니다.
이집트의 술사들은 이와 같은 모세를 통해 나타나신 하나님의 능력을 흉내내고 또 따라하며 자신들에게도 마치 문제 해결의 능력이 있다고 큰 소리를 쳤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크신 권능을 인정하고 물러설 수밖에 없었지요. 왜냐하면 그들은 거짓 술사, 가짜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섬기던 신들도 모두 거짓된 우상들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권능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있음을 확신하시고 삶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로 가져나와서 해결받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세상의 고통 가운데에서도 심판 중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구별하시고 보호하여 주십니다. 삶의 결정적인 순간에 개입하셔서 우리를 살리시고 구원하여 주십니다. 우리를 지키시는 이런 하나님을 확신하면서 그와 같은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삶의 순간순간마다 경험하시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